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같이 찬송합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같이 찬송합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버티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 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에서 마지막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이 말씀에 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또 한 주간의 삶을 시작하게 하십니다. 월요일 우리가 한 주간의 삶을 시작하는데 바라기는 이 한 주간 시작하는 그 첫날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더욱더 넘치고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강하게 역사하셔서 우리의 내면에 성령이 주시는 기쁨과 위로와 평강, 또 희망과 또 용기가 늘 가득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그래서 오늘도 당당하게 또 용기를 품고 거침없이 주님의 기쁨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이 우리에게 가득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빌립보서 사 장 십오 절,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빌립보서에 있는 말씀들을 한 구절 한 구절 읽을 때 거기에서 얻는 은혜가 있고 또 위로가 있고 또 희망이 있어서 한 구절 한 구절 사랑하는 구절들입니다만은 그 가운데서도 또 오늘 우리가 읽은 십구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을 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거든요.
어, 이 말씀을 늘 암송하고 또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을 책임지실 것이다 라는 그런 희망으로 믿음을 고백하곤 하는데, 여기 가만히 읽어보면 그런 얘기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시 말하면 예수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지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우리의 풍성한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한 대로, 그렇죠? 우리가 가진 풍성함이라고 해봐야 얼마나 되겠습니까? 한 줌도 되지 않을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의 풍성한 대로 그러면 한 말, 뭐 한 가마니, 뭐 이렇게, 아니 어쩌면 그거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으로 상상할 수 없이, 하나님의 어떤 풍성함이라는 것은 말로 다 할 수 없이 상상할 수 없이 많은 거잖아요. 온 우주에 이렇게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시니까 그 하나님의 풍성함이라는 것은 얼마나 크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풍성함대로, 하나님의 풍성함대로 어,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라고 축복하며 또 그렇게 채우시기를 비는 그런 어떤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대로 모든 쓸 것을, 우리 모든 쓸 것을 다 채워주시는, 넉넉하게 채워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너희, 여기 너희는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물론 우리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빌립보서에서는 빌립보 성도들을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빌립보 성도들을 이야기하고 또 우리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서 어, 이렇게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런 축복에 기원하는 어떤 그 말의 배경에 무엇이 있는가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 이렇게 간절하게 이렇게 어, 엄청난 게, 어, 감동 속에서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실 것이다, 또 채우기를 원한다라고 축복하는 그 이면 속에 바울에 있는 그 바울에게 있는 마음이 어떤 것일까라는 겁니다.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공급받는 은혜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공급받는 사랑의 감동이 크기 때문에 그래요. 어, 지난 금요일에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어, 나는 게, 어, 배부름에도 배고픔에도 또는 풍부함에도 나는 또 빈곤함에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상황 속에서 주님의 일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어떤 능력이 내게 공급되기 때문에 나는 전혀 이런저런 부분에 대해서 불편하거나 나는 부족하다고 느끼지 않는데 항상 넉넉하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그 얘기 같이 하고 있는데 십팔 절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행 다니는 사람, 여기저기 다니는 사람이 풍부하면 뭐가 그렇게 풍부하겠어요?
어, 옛날 지금이야 카드 한 장 들고 다니면 그래도 은행에 뭐 잔고라도 있으면 여유가 좀 있겠습니다. 그런 온라인 시대가 아니거든요. 온라인 뱅킹 시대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주머니에 담고 다닐 수 있는 분량만 있는 거예요. 주머니에 담고 다닐 수 있는 분량이 얼마나 되겠어요? 음식은 또 얼마나 들고 다닐 수 있겠어요? 옷은 몇 벌이나 들고 다닐 수 있겠어요? 예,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게 능력 주시는 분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공급해 주시고 또 주님께서 나를 연단시키고 훈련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굶게 만드는 훈련을, 때로는 넉넉하게 얻어먹는 훈련을, 그런 훈련을 시키기 때문에 나는 어떤 형편에서든지 나는 그냥 넉넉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마음으로 산다라는 것이거든요. 풍부하고 넘쳐서가 아니라 그런 훈련 속에서 나는 연단되어서 그런 어떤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에바브로디도 편을 통해서 너희가 나에게 공급해 준 것이 있어서 나는 정말 감사하다. 그 앞부분에서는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빌립보는 마게도냐의 거대한 도시 가운데, 거대한 지역 가운데 한 도시거든요. 그런데 빌립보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마게도냐 지역을 떠나서 다른 지방으로 갔어요. 그런데 그 떠나갈 때 빌립보 교인들이 어 이렇게 바울에게 어 온갖 사랑을 담아서 귀한 것들을 공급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생활할 수 있는 뒷바라지, 멀리 가면 또 새로운 곳에 정착하면서 복음을 전하게 될 텐데 그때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 있을 테니까 이렇게 이것을 사용하라라고 공급해 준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십구 절에 보면, 어, 십육 절에 보면 데살로니가에 가 있을 때 너희가 또 그때도 여러 가지 사랑들을 내게 베풀어 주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서 십칠 절에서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아, 나 바울 때문에 나 바울을 생각해가지고 나 바울에게 이렇게 잘해줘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열매를 구한다라는 것은 뭡니까? 믿음이 들어갔고 또 믿음이 이만큼 성장했기 때문에 주님을 위해서 살려고 하는 그런 헌신과 주님의 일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그런 열정들, 그런 마음으로 내게 공급해 준 것이라고 나는 믿는다. 그리고 그런 삶은 항상 풍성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 나 바울에게 너희가 이렇게 저렇게 뭔가 좀 공급해 주는 것, 나는 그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어, 이렇게, 이렇게 나에게 잘해준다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 믿는 믿음이 있어서 감사하는 삶이 있어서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서 또 주님께 주님의 선 복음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기를 위해서 그런 어떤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서 뭔가 선교 후원하는 것, 또 이렇게, 어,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을 위해서 뒷바라지 더해주고 공급해주는 것, 그런 어떤 마음으로 진행되어지는 그 열매가 있어서 좋다라는 것이지, 아, 나 바울에게 잘해주어서 좋다, 아니요.
주님을 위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여러분, 그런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 이렇게 교회를 사랑합니다. 그렇죠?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어, 교회를 위해서 이런저런 일을 합니다. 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위해서 이런저런 어떤 헌신을 드립니다. 여러분, 차이가 뭐가 있어요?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그렇죠? 예배 시간에 우리가 예물을 봉헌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주님께 드리는 것이고 동시에 주의 몸된 교회가 이걸 이렇게 사용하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차이가 없어요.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 하나가 있습니다. 나는 교회를 위해서 헌금한다라는 그런 마음보다는 나는 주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주의 일에 쓰임받기를 원해서 봉헌한다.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헌금을 하더라도요, 헌금을 하더라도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서 사랑을 베풀어도요, 누군가를 위해서 구제하는 일들을 하더라도요, 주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하는 거예요. 아이고, 누가 불쌍하니까 내가 좀 돕자. 아, 그런 어떤, 어, 그것도 물론 신령한 동기일 수 있습니다만은 더 큰, 더 깊은 동기는 내가 주님께 받은 은혜가 크니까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이 사람에게 이런 걸 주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행하는 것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아, 내가 궁핍함에 처해도 나는 이렇게 감당해낼 수 있고 내가 배부를 때에도 나는 감당할 수 있다. 그러니까 너희가 더 이상 어, 이렇게 아무것도 해주지 않아도 된다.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십사 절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여러분, 연단을 받아서 항상 만족하고 자족하게 살아가지만 그래도 끼니가 없을 때는요, 괴로운 거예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디 이동해 가야 되는데, 예, 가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 교통비가 없으면 굉장히 괴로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어떤 이 상황 속에서 또 환경 속에서 또 주님께서 허락하신 내용 속에서 다음 사역을 위해서 또 주님께서 맡기신 사역을 위해서 갑니다. 그건 충성스러운 마음이니까. 그런데 그럴 때에 힘들고 어려운 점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보내준 여러 가지 사랑이 있어서, 그런데 그것이 나 바울만 생각하는 것, 바울이 너무 불쌍해서 도와줘야겠다 그런 마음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주의 일에 같이 참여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너희가 그렇게 공급해 준 것이 있어서 내가 그 괴로움을 넘어설 수 있었고 내가 그 힘든 것들을 넘어설 수 있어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
주님께 영광 돌릴 일이고 주님께 감사드릴 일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그런 마음이 항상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주님의 일에 참여하기를 원하고 주님께 감사하여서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마음이 우리에게 항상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예물도 드리고 또 주님의 어떤 사역을 위해서 우리가 헌금도 하고 또 충성도 하고 그러는 겁니다. 사람에게 하는 것 아닙니다. 예배당 건물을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사람이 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사람을 뒷바라지하는 것이고, 예배당 건물도 우리가 더욱더 주님의 복음, 또 주님께서 원하시는 신앙교육, 주님을 위한 어떤 선교의 어떤 센터로서 이 건물이 아름답게 쓰임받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교회 일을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필요한 부분들을 공사를 하고, 그래서 거기에 맞추어서 필요한 예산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헌금을 하는 것이지 예배당을 예쁘게 만들기 위한 것이 목적은 아니에요. 예배당을 예쁘게 만드는 것은 통로, 통, 수단이고, 수단이고, 궁극적인 목적은, 궁극적인 목적은 이 예배당을 통해서 주님을 더 영화롭게 해드리는 것이, 어, 그러니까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의 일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헌신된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어, 질서를 우리가 분명하게 잡지 않으면 시험에 들 수도 있고요, 또 나른해질 수도 있고요, 힘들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보든지 안 보든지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헌금하는 거 봅니까? 사람들이 봅니까? 뭐 보는 사람 몇 명 있겠지요. 뭐 헌금 정리하는 사람들이 볼 수 있을 거지. 그래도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또 헌금 통계 내용들을 이렇게 다 이렇게 정리해 가지고 뭐 이렇게 보고 절차에 따라 저한테도 들어옵니다. 저도 보겠지요. 그러나 금방 그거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봉헌하셨고 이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헌신하고 감사하는 분들에게 감사의 조건들이 더 넘쳐나고 하나님 헌신하는 사람들에게 주님 더 축복하옵소서라고 기도하면, 그리고 난 다음에는 잊어버려야지. 그거 붙들고 뭐 하겠어요. 누가 어떻게 했고 어떻게 그거 붙들고 있으면 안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제 앞에 이제 그게 있으니까 일주일 동안은 뭐 하루에 일주일 동안 뭐 며칠, 며칠 정도는 삼, 사일 정도는 어 그렇게 헌금한 부분에 대한 명단을 보고 기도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 누가 얼마 어떻게 했고 어떻게 했고 그거 신경 쓰면 제가 시험 드니까, 제가 시험 드니까 그거 신경 안 쓰고 저는 그냥 그거 놓고 기도하는 거, 명단 보고 기도하는 거고, 어 우리 성도님들은 주님 생각하면서 헌신하고 감사하는 겁니다. 누가 봐주기 때문에 이름 올리기 위해서 어, 가끔은 그런 어떤 것들이 보이기도 해요. 어, 가끔은 아, 이름 헌금자 명단에 올리려고 헌금하는 어떤 그런 분들이 좀 보이기도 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마음도 금방 변화될 거예요. 감사해서 헌신하는 마음으로. 그렇습니다. 그것이 여러분 헌금하는 마음이고 또 사역자들을 돕는 마음이고 또 옆에 어려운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그것이 되어야 돼요. 그것이 아니면 우리 스스로 힘들어요. 스스로 힘들어요. 스스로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항상 주님께 감사해서, 그게 열매니까요. 선물이 아니고 열매니까요. 믿음의 은혜 속에서 은혜 받은 사람으로서 마땅히 나타내야 될 열매. 내가 뭔가 바라고서 주는 것은 선물, 뇌물일 수 있지만, 그러나 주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영광 올려드리는 열매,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모든 쓸 것을 다 채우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또 귀한 은혜가 있으리라라고 그렇게 축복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이런 믿음의 마음, 또 이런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주님을 섬기고 감사하고 또 주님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삶 위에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십구 절의 말씀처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그 풍성한 대로, 주님의 풍성한 것으로, 그런 얘기입니다. 주님의 풍성한 것으로 너희 모든 것을 쓸 것을 다 채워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다, 그런 거거든요. 바라기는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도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새벽을 깨우시고 또 예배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 주님 앞에 엎드려서 우리가 아버지 예배드릴 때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와 영광 올리고자 하는 뜨거운 열정이 하나님 솟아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할 때 사모하는 마음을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주님의 능력을 사모하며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새 힘을 얻고자 하는 뜨거운 갈망함이 성령의 은혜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더 하나님 솟구쳐 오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헌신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의 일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항상 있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눈에 보이는 것들에 치우쳐서 이렇게 저렇게 행하는 사람들이 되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정말 감사해서 주의 일에 함께 참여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런 어떤 열매 맺는 우리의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길 원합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 있는 모든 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주님을 더 잘 알고 잘 믿을 수 있는 힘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아버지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에게서 주님의 모습들이 드러나게 하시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아버지의 믿음의 능력이 넘쳐나게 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에게 항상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기도합니다. 하나님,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옵나니 속히 코로나에서 아버지 안에 벗어나고 코로나가 퇴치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옵나니 이 민족의 가슴 가슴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새겨져 하나님 함께 구원받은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의 반열에서는 민족 복음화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한국교회가 이 일을 위하여 더욱 모범적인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민의식과 외교, 안보와 남북 간의 모든 문제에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복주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정의가 세워지고 생명이 존중이 여김을 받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평화가 만들어지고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귀한 역사의 흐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주님, 개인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 공동체 송파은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옵나니 송파은혜 교회가 은혜가 넘치는 교회, 넘치도록 은혜를 받고 아버지 넘치는 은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아버지 은혜 나누는 교회로서 든든히 서게 하옵소서. 열정적인 예배 공동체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제자 공동체로 영혼을 살리는 아버지는 선교 공동체로 든든히 서게 하시고 영적으로 대부흥의 불길들이 아버지 폭발처럼 아버지 불타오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양쪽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 들어와서 아버지 예배당이 차고 넘치는 귀한 아버지 부흥의 불길들이 활활 타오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어린이부, 유치부, 청소년부, 청년부, 장년부 모든 연령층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고 모든 연령층의 그리스도 예수의 제자들의 온전한 양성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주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어서 영혼이 잘되며 범사가 잘되며 강건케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픈 것에서 건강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것에서 넉넉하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풍성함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꿈이 이루어지는 역사들이 이루어지는 귀한 가정, 축복의 가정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어느 곳에서 어떤 일들을 행하든지 간에 주의 축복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오늘 교회 아버지 하나님의 필요한 부분의 공사가 진행이 됩니다. 하나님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아버지 이웃과의 평화 가운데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일로 인하여 아버지 교회는 더 큰 기쁨이 있고 이 일로 인하여 아버지 주변 사람들도 함께 더 평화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역사들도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대신 수고해주는 아버지 하나님 공사 담당자들에게도 주의 은혜가 넘치도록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